안녕하세요. 제주 킴스입니다. 아, 제주 오늘 비가 오네요. 원래 오후에 한 세 시부터 한 여섯 시까지만 내린다고 하더니 지금은 뭐 오늘 밤새도록 내릴 것 같습니다. 어, 비도 오고 오는데 불쌍하게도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지금 마트에 잠깐 가는 길입니다. 뭐 좀 맛있는 거 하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뭐가 있을런지. 네, 가서 어, 뭐가 먹을 만한 게 있나 찾아보다 보니까 어, 이렇게 부대찌개가 있었습니다. 어, 원래 이런 식으로 된 거를 자, 잘 먹는 편이에요. 편하고 해서 잘 먹는 편인데 특히 이제 혼자 지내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한 번에 조리에 대, 그러니까 너- 다 넣어서 조리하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요. 가격은 그렇게 비싼 것 같지가 않아요. 가격은 칠천 원 정도 하고, 아, 근데 혼자 먹을 건데 삼 인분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햄이 있고, 햄은 근데 조금밖에 안 들었네. 라면 사리, 그 다음에 아, 여기 햄이 더 있습니다. 아마 이게 스팸 햄 같아요. 이게 라면 사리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소스, 그 다음에 뭐 이런 거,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고 김치 넣으라고 있는 것 같고, 야채. 네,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넣으라는 대로, 예, 라면 사리만 빼놓고는 일단 냄비에 다 넣었습니다. 일단 한번 끓여보겠는데 냄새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냄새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끼 식사로도 괜찮을 것 같고, 물을 조금 많이 넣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좀 많이 끓여볼 건데요. 한번 끓여보고 나서 맛을 보긴 할 텐데 이 마트에서 나오는 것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몇 번 뭐 사골탕면부터 시작해서 감자탕 이런 것들이 많이 종류별로 나와 있더라고요. 예전하고 다르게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혼자 살고 막 이런 사람들한테는 솔직히 이렇게 막 뭐 이런 재료 가끔 주변에서 누가 줘요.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매운탕 끓여 먹으라고 뭐 하나 주고 이래도 이렇게 들어가는 재료나 양념들이 많이 없어서 참 난감할 때가 있죠. 네, 그렇다고 뭐 안 받아오기도 그렇고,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이제 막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양념까지 다 해갖고 주시더라고요. 근데 어, 마트에서 이런 걸 파니까 좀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되게 그냥 금방 끓여 먹을 수도 있고 맛도 괜찮고. 오늘 비가 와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예, 오늘 좀 따뜻한 국물이 좀 생각이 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일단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무슨 맛인지 처음 먹어보는 거라. 그 전에 한번은 조그만 거는 하나 먹었던 것 같아요. 이거보다 이 인분짜리인가? 근데 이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맛이 어떤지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일단. 예, 끓기 시작하는데요. 냄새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냄새는 괜찮은 것 같고, 예, 맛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맛있네요. 사골, 사골 그 맛이 좀, 사골 육수가 들어가서 그런지 사골 맛이 좀 나긴 하고 괜찮습니다. 맛도. 어, 막 화려하고 맛있는 게 가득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, 며칠 전에 어머님이 서울에서 김치를 보내오셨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가 직접 담그신 김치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좋아하는 거라 어머님이 여름에 입맛 없을 때는 꼭 한 번씩 보내주시고 하는 오이장아찌랑, 네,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소주 한 병이랑, 그 다음에 오늘 마트에서 갖고 온 부대찌개입니다. 어, 먹어보니까 맛은 괜찮아요. 칼칼하면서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사골이 들어가서 그런지, 예, 국물 맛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먹어볼 건데요. 일단, 예, 햄도 좋고, 근데 좀 희한한 거는 한 두 번 사 먹어 봤는데, 한 두세 번 사 먹어 봤죠. 근데 뭐 감자탕도 그렇고 되게 많이 야채들이 싱싱해요. 진공 포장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야채가 좀 싱싱하니까 막 이렇게 건조하거나 막 이러지 않아서 야채가 싱싱하니까 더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국물도, 국물도 사골이 들어갔고, 아까 제가 물을 좀 많이 잡았었는데 물을 약간 적게 잡았다면 더 진하고 맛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오늘 비가 와서 우연치 않게 이렇게 먹는 영상을 찍게 되는데, 어, 개인적으로 마트에서 한두 번씩 가끔 사 먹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완제품으로 된 것들을 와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 사 먹는데 맛은 이제까지 아, 맛없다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뭐 감자탕도 사 먹어봤고 부대찌개, 또 저거 뭐죠? 그 조개 뭐 들어간 거랑 뭐 이렇게 해갖고 사 먹어봤는데 맛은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그때 제- 그때 처음 먹었던 부대찌개하고는 좀, 예, 맛이 좀 다르긴 합니다. 제품이 틀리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소세지도 맛있고 햄도 괜찮고, 근데 항상 저는 먹을 때 이거를 먼저 보거든요. 김치랑 뭐 이런 야채들. 근데 좀 자주 이용하게 되, 자주 이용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들어가는 야채들이 되게 싱싱하게 오더라고요. 그 제품 자체에 싱싱하게 보관이 돼 있어서 아마 그 맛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비도 오고 해서 뭐 먹을까 고민했는데 선택은 잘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좀 혼자 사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이렇게 가족끼리도 지금 이 인분, 삼 인분이라고 하는데 제가 많이 뜬 건가요? 근데 개인적으로는 예, 한 이 인분, 삼 인분, 세 명이 삼 인분으로는 약간 적을 것 같고 예, 이 인분으로는 조금 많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비 오는 날 음, 추천할 만한 음식 같아요. 맛은 괜찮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어, 오늘 제주도에 비가 왔고 또 농부들은 솔직히 비 오는 날 할 게 별로 없어요. 그래갖고 평상시 같으면 그냥 밥 먹었을 텐데 또 생각도 나고 해서 이렇게 마트에서 사다가 먹었는데 오늘 소주 한 잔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